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올해처럼 크게 떨어지는 마켓이나 2022년도에 마켓이 25%가량 떨어졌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냈는지 그 방법을 나누도록 하겠고요. S&P 500 차트를 디테일하게 분석하고 과거 패턴들을 비교하면서 마켓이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지점과 정말로 이 지점이 뚫린다면 마켓 crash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강한 지지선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나눴던 미팅 중 일부를 편집해서 준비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수익을 냈던 방법을 멤버분들과 함께 나눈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같은 어려운 마켓에 투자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2022년도에도 마켓이 어려웠을 때 함께 하셨던 멤버분들과는 그 당시 상황을 잘 활용해서 다 함께 큰 수익을 냈는데요. 이번에도 지금처럼 크게 떨어지는 마켓을 겁내하기보다는 잘 활용해서 함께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P 500도 말씀드렸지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VIX예요. 영상 댓글 보다 보면 차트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아니에요. 차트 진짜 중요해요. 진짜 중요하고 제 주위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막 20, 30년씩 한 분들 중에 차트를 안 보는 분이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VIX 같은 경우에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 VIX가 보통 30 이상 올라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VIX가 Volatility Index인데 마켓이 불안할 때 이 수치가 올라가죠. 근데 30 이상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게 50 이상 올라가면 저는 무조건 매수를 해요. 이 VIX라는 거는 올라갔다가 높은 지점을 오래 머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코로나 때도 3주 이상 머물지 못했어요. 코로나 같은 시기에도. 그리고 뭐 NKLJ 때는 뭐 하루 이틀 이거밖에 안 됐는데 이게 지금 관세 때는 많이 올라갔죠. 50 이상으로 올라갔는데 이게 50 이상으로 올라가면 보통 이게 떨어지면서 마켓이 반등을 크게 해요. 여기도 보시면 60 이상까지 올라갔다가 요 위에 실선들이 나타나면 이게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지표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일단은 9SMA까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등할 수 있지만 반등하더라도 요 실선이 위에 나타난지 봐야 되고 이 지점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RSI가 지금 너무 높기 때문에 이거는 유지할 수가 없는 RSI예요. VIX 같은 경우에. 근데 보시면 이게 50을 넘었던 시기를 보시면 지금 그렇고 이게 이제 NKL trade 때 이때 저희 매수해서 수익 많이 냈죠. NKL trade 때 50을 넘었었고 이 코로나 때예요. 그리고 이게 2018년도 그 트럼프가 관세 그 전쟁했을 때 비슷한 때 <laughs> 또 올라왔네요. 하여튼 VIX가 50까지 올라가는 일이 정말 흔하지 않은 일이고 50까지 올라가면 마켓이 패닉을 엄청 해요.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이게 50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마켓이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매수하고 조금 들고 있으면 수익 날 가능성이 제 경험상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한테 이런 시기 때 매수를 계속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VIX가 지금 9SMA까지 떨어지고 지금 반등은 하고 있지만 이 위에 실선이 나타났고 이제 이 볼린저 밴드도 좀 이렇게 꺾이려고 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다음 주에 트럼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9SMA에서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이 밑으로 떨어지는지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요 RSI가 떨어지는 걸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평소 때도 이 VIX가 높이 올라갔을 때는 남들이 다 겁낸다고 겁내기보다는 이게 50 이상 올라갔을 때는 원하시는 주식들의 중요한 요 지지선들을 보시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상장한 이래 가장 저평가되고 있는 시기 중에 하나예요. 많은 분들이 이걸 조금 헷갈려 하시는데 주식 가격이 올라갔다고 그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만약 그랬다면 지금 상장했을 때 1, 2불, 3불, 4불, 5불까지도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게 내려가지 않는데도 회사가 저평가되고 있는 이유는 주식의 가격이 오르더라도 주식 가격이 오르는 대비 그 회사의 성장, 매출, 순수익이 올라간다면 회사가 충분히 저평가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식은 가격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 이 주식 가격과 이 회사가 성장하는 거를 나타내는 수치들을 보면서 이 회사가 지금 저평가되고 있는지, 주식 가격은 높을 수 있지만 저평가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주식 가격이 낮더라도 순수익이 낮고 그러면 고평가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보시는 게 중요한데, 그리고 지금같이 마켓 전체가 크게 떨어졌을 때는 그런 걸 보면서 저평가된 탄탄한 회사들을 저는 좀 많이 찾는 편이에요. 근데 어찌됐건 아마존 같은 회사가 지금 뭐 250불에서 지금 크게 떨어졌고, 여기 보시면 볼린저 밴드 밖으로 크게 벗어났죠. 벗어났고 RSI도 지금 뭐 27까지 떨어졌고, 근데 또 반등을 했지만 여기 보시면 또 정확히 20 SMA 선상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그 9 SMA 선상에 그 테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저점보다 조금 높은 지점에서 다시 반등해주고 200 SMA 뚫어줄 수 있다면 뭐 나쁘지 않은 그런 패턴인데, 위클리 차트로 보셔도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지금 상당히 중요한 요 지지선 200 SMA를 접근을 하고 있죠. 이게 155, 160불 선인데 RSI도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럭키한 거고, 이 밑으로 떨어지기에는 너무 하향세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지금 몇 주 동안 제가 좀 매수를 많이 하긴 했는데, 보시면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 이날 요날 요 162불. 이게 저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반등했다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날 아마존의 forward PE ratio가 16인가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또 못 참고 162불에 매수를 했고, 그다음에 뭐 여기도 166불 이때도 RSI가 27까지 떨어져서 매수를 했죠. 매수하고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추가 매수했고 지금은 뭐 수익 나고 있지만 지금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옵션을 배우셨다면, 저한테 옵션을 배우셨다면 이 마켓이 이렇게 크게 떨어질 때 주식을 사지 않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거예요. 풋 옵션을 파는 거예요. 이거는 주식이 크게 떨어질 때 풋 옵션이라는 걸 팔면 프리미엄으로 벌 수 있는 돈이 되게 세요. 그래서 이렇게 주식이 탄탄한 주식이 크게 떨어질 때는 주식도 모아가지만 이런 식으로 풋 옵션도 팔아가지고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 풋 옵션을 하나 팔아가지고 한 1200불 정도 수익을 챙긴 거죠. 이건 주식을 사고 판 것도 아니고 그냥 풋 옵션만 팔아서 1200불 정도 수익을 챙긴 거고, 지금 많은 탄탄한 회사들, 특히 엔비디아가 지금 이때 떨어졌을 때도 풋 옵션을 파셨다면 정말 이건 공짜 돈이에요. 공짜 돈. 그래서 옵션도 이런 시기를 대비해서 꼭 배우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메타도 보시면 482 보면 제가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하고 이날 나눈 건데 503불과 여기 보시면 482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실 너무 이렇게 떨어진 거 보고 좀 놀래긴 했는데 메타가 482불까지 떨어지고 RSI가 26까지 떨어지고 이때 forward PE ratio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었어요. 많이 저평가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냥 아침에 바로 <clears throat> 매수를 하는데 지금 19까지 올라왔는데 메타의 forward PE ratio가 이때 아마 17인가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이때도 매수를 지금 해서 들고 있고, 메타도 지금 보시면 뭐 볼린저 밴드 밖으로 벗어나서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건 웬만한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게 또 정확히 보시면 200 SMA에서 reject을 당하고 지금 300 SMA에서 아직 reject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정말 뭐 recession이나 마켓이 더 떨어진다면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향세가 지금 강하기 때문에 요 SMA들 뚫고 올라가서 요 200 SMA가 지지선이 돼준다면 상당히 크게 올라갈 수 있지만 만약에 떨어져서 이전 저점보다 482불보다 더 떨어진다면 주식이 하향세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때 87불에 이것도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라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보시면 이게 여기 보시면 빨간 이 지점이 되게 강한 지지선이었어요. 빨간색 선. 이게 95불이었거든요. 95불 선. 그래서 이건 제가 예전부터 표시를 해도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이날 볼린저 밴드 밖으로 벗어나면서 뚫렸고 RSI가 30m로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이때 엔비디아의 forward PE ratio가 이때도 되게 낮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지금 19인데 이때도 아마 17인가까지 떨어졌었던 것 같아요. 17보다 더 떨어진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이때 87불에 매수를 했고 만약에 이틀 후에 파셨다면 한 주당 거의 뭐 40불 오른 거죠. 근데 이것도 보시면 엔비디아가 반등을 해서 또 이 차트가 진짜 정확해요. 정확히 이 300 SMA 선상까지 올라왔다 지금 reject을 당하고 다시 정확히 20 SMA 선상에 지금 걸려있죠. 그래서 뭐 다음 주가 돼봐야 알겠지만 지금 이 패턴은 좀 하향세가 강해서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이 밑으로 떨어질지는 좀 봐야겠지만 어찌됐건 뭐 이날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매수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또 TSM 같은 경우에도 이제 136불에 이제 멤버분들하고 매수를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지금 하향세가 강해요. 그래서 TSMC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볼린저 밴드 밖으로 많이 벗어났고 이 RSI가 25 밑으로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TSMC 없이 인공지능이 발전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쵸? 그 forward PE ratio가 지금 14예요. 이게 이날 아마 12인가 상당히 많이 내려왔었던 날이에요. 그래서 이때도 지금 매수해서 뭐 한 주당 30% 정도 올랐지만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요 SOX, 이 semiconductor index 같은 경우에 이게 제가 이때부터 한 몇 달 전부터 가장 불안한 인덱스가 SOX라는 얘기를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쭉 요 200 SMA 선상을 유지하다가 이 모든 SMA들이 요 선상에 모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이고 나면 이 주가가 크게 오르든지 크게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요 200 SMA 밑으로 떨어지고 요 50 SMA가 요 200 SMA 밑으로 떨어지면서 제가 이 시기에 좀 불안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semiconductor 칩들이 이 이후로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SOX도 지금 요 RSI가 드디어 요 30 밑으로 떨어지고 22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게 daily 차트가 무너지면 weekly 차트로 오셔야 돼요. 근데 weekly 차트로 보시면, 자, daily 차트로 보시면 이게 모든 주식에 다 해당하는 건데 daily 차트로 지금 요 RSI가 요 22까지 떨어졌죠. 근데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 이것만 보고. 근데 weekly 차트로 가보시면 이 SOX라는 인덱스가 이 200 SMA 걸쳐져 있지만 이 300 SMA 선상까지 내려오고 있고, 중요한 거는 weekly RSI도 지금 30 밑으로 떨어졌어요. 26이에요. 근데 보시면 이게 또 zoom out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semiconductor 칩 분야도 지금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까지 패턴을 보시면 이게 200 SMA와 300 SMA까지 떨어졌다가 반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지금까지. 지금 계속 보시면. 근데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recession이 왔을 때 2008년, 2000 이런 recession이 오면 얘기가 달라지죠. 근데 만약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recession이 아니라면 반등하기 시작하는 지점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 뭐 아직 confirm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패턴을 좀 보시면 되고, 아직은 더 떨어질 공간이 남아 있고, 이제 SOX가 지금 여기서 떨어지고 나서 이 지점보다 높은 지점에서 반등하는지를 좀 보셔야 되고, 요 중요한 SMA들, 특히 요 50 SMA랑 200 SMA 위로 올라가는 그 시기가 만약에 온다면 그 시기 때부터는 좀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